자, 우리는 태안 어은돌 어르 해변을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오늘 해루질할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내려볼게요. 어? 생각보다 안 추워. 생각보다 안 추워. 와, 여기가 어디게요? 저녁에 해루질을 할 겁니다. 오늘의 묵을 숙소는 바다 코앞에 여기입니다. 숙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갔다 와볼게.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고 이곳에서 해루질을 할 작정입니다. 자, 여기서 해루질을 할게요. 어? 바지락? 굴? 있는데요. 서준아! 오, 와, 파도 봐. 오.
아니요, 뜨거운 물이 안 나올 수도 있어. 끝까지 계신 분은 죄송합니다.
<laughs> 자, 우리 오늘 해루질을 위한 방, 자, 어, 방바닥 따뜻하고요.
오늘 따뜻하네.
자, 어떻게 뜨거운 물 나오나요? 아, 그래, 볼일부터 보세요. 어, 와, 나름 바다뷰. 아, 날씨만 딱 좋았으면 좋았는데 조금 쌀쌀한. 저는 오늘 저쪽을 돌아볼 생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해루질이라 기대 많이 하고 있는데 기대한 만큼 조과가 있기를. 화이팅! 좀 이따 만나요.
바다 앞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거. 정민아 너무 탔다.
네, 안녕하세요. 꼼지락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밤 해루질에 나섰는데요. 자, 오랜만이어서 그런지 기대 반, 약간 무서운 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해변에서 무엇을 잡을지 기대해 주세요.
자, 여기 골뱅이알이요. 처음 본 거는 골뱅이알입니다. 여기 골뱅이도 있나봐요. 자, 갑시다. Let's go. 아, 근데 여기는 처음 왔는데 어, 포인트를 가려는 곳까지 이렇게 바다가 있어서 삥 둘러가야 되나봐요. 그래서 지금 삥 둘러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를 맞는 것도 불가사리네요. 불가사리도 있네. 그치?
네.
불가사리.
아쿠아리움에 가면 보기 어려워요.
어, 아쿠아리움에 갖다 줘야 될 것 같지?
네.
어. 아쿠아리움에 기증해!
좀,
기증! <laughs> 저기 불빛 반짝반짝 해루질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저희도 모를 때는, 해루질 처음 왔을 때는 불빛 많은 곳으로 쫓아가는 게 방법이죠. 서준씨.
네.
냉! 오늘 해삼을 잡아보겠습니다. 해삼 나와라. 어딨니? 어, 깜짝이야.
너무 안 좋아.
여러 번 오신 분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 번 온 사람 쫓아가기. 무작정 쫓아가기. 모를 때는
파도가 세.
조심 천천히 가.
파도 때문에 파도가.
가리비, 아기 가리비. 어?
오! 있네? 진짜네.
어머, 엄마 줘봐. 엄마 손으로 할게. 어머! 와, 우리 첫 조가가 가리비.
음.
베이비 가리비.
음.
베이비 가리비.
꽝인데? 꽝인데요? 물이 주르륵 나오잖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예요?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가볍지?
꽝인데? 꽝은 꽝인데요?
왜?
살짝 비틀어봐요. 진짜 꽝이에요.
아, 꽝 아니야. 어, 아, 아오. 야, 네가 선수다. 네가 선수야. 야, 저 가신다. 저기 잘하는 사람들 쫓아가.
엄마도 빨리 와.
<laughs> 저기 자주 오신 분이래. 쫓아가. <laughs> 자, 저희는 저, 어, 지나가면서 들었는데 여기 몇 번 오셨다길래 저분들 뒤를 쫓아갑니다.
여기 물이 들어올랑 말랑 들어올랑 말랑.
음.
오, 아무것도 안 보여. 원래 이렇게 뭐가 보여?
안 보이, 아니다.
하나도 안 보이는구만.
음.
냄새가.
야, 요만큼도 안 보이면 어떻게 해삼을 잡아?
보여.
하나도 안 보여.
야, 잠깐만.
위험해. 여기 물 맑은 날 오면 저기 앞에만 가도 해삼 있고 막 이래요.
네네. 아, 그래서 해삼 잡으러 왔는데 <laughs> 지도만 보고 와가지고 네, 어딘지 몰라가지고.
아, 해삼 엄청 많이 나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전에 한 사십 마리 넘게
어, 사십 마리? 와.
오늘 이렇게 물색이 안 나오는
어, 아. 근데 쉬운 게 없다. 여기 포인트는 좀 쉽고 멀리 엉-, 안 걸어 들어가는 줄 알았더니 여기도 한참 가네.
응, 구멍 있다가?
그래?
응. 야, 아예 안 보이네?
근데 우리가 아예 안 보이지?
응.
왜 쫓아가는 게 맞는가 싶다.
아니, 안 쫓아가는 게.
저 가족을 계속 쫓아가는 게 맞을까?
아니?
아닌 것 같아?
응.
아, 어디까지 가?
돌아가자. 돌아가자. 지금 돌아가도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긴 진짜 아닌 것 같아.
야, 이것도 여기도 수경이 필요하고 쉬운 게 아니었어. 이것도.
진짜. 여긴 안 돼.
어떻게 할까?
음, 여긴 안 되겠다. 음, 진짜 바지락이라도 캐고 싶어.
그래, 바지락이도 캐봐. 여기 이런 데 앉아서 바지락 나오나 캐봐. 자, 저기 발밑에 <laughs> 바지락 하나 좀.
우리 천재가 뭐야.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네.
이거라도 잡아가.
나와 있는 거. 어, 혓바닥.
아, 그러네. 혓바닥 내민 거.
일단 이거 하는 방법이 이거 큰 돌 하나 뒤집어.
아, 응, 응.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거 모래톱 같은 거를 하면 돼요.
열심히 해보세요.
근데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뭐 이거 여기까지 바지락을 캐러 온 게 아닌데.
우리 진짜 열심히 했는데.
<laughs> 나 진짜. 아예 왜?
오, 바지락.
바지락?
바지락.
야, 사이즈도 별로 실하지도 않다, 야.
바지락. 뭐 이게 어디예요? 봐봐요.
딱히 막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야. 자리를 잘못 잡은 건가?
이런 것도 나오네, 요런 거.
어, 살조개다.
요런 거. 이게 살조개야?
어,
좋은 거야?
살조개.
좋은 거야?
살조개라고.
비싸. 아, 오늘 시장에서 봤던 거?
그, 살조개네.
아, 그럼 개조개구나, 시장에서.
어, 살조개.
어, 좋은 거야?
서준아.
네? 어, 여기 또 있다.
어, 또 있다. 오, 살조개. 오, 여기 살조개 나온다.
이거 좋은 거예요? 살조개가?
오. 아니, 먹어보진 않았는데 살조개를 캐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
네. 네.
오, 살조개.
여기, 아, 이거 바지락.
오, 바지락. 오, 이런 거라도 잘 따.
이거 괜찮은데요?
어, 살조개다, 살조개.
나, 그렇,
어? 살조개다.
네? 어, 그렇네.
살조개, 살조개,
봐봐요. 어, 여기도 있는데?
살조개?
여기 살조개, 요거.
어디? 응?
요것도 살, 요건 바지락.
응, 바지락.
여기 살조개, 여기.
이거?
어.
이거 살조개? 맞네.
응, 살조개.
살조개.
이거 어딨어?
어? 저희가 지금 여기를 물꼬를, 보이지 않는 물꼬를 가야 됩니다.
네, 천천히 가면 돼요.
아, 근데 서준아, 또 꺼졌니?
네. 아니, 내가 갔어. 이거 쫙 끼면서 해야 돼요.
아니, 아니, 그러지 마.
네.
지금 우리가 어느 방향, 이 방향에서 온 건지 여긴지 이게 거리가, 어?
네. 저기, 그, 저 방향.
저 방향?
저 산 쪽이었어요, 분명.
산 쪽이지?
네. 킬게요.
아, 근데 이게 뒤에 앞 사람이 있으면 쫓아가면 안 무서운데 둘이서 갈라니.
네.
어, 걱정입니다.
엄마 핸드폰 있잖아.
어.
핸드폰이 뭐 만약에 어떻게 되냐. 이거 지금 가든
아까 이런 게 있었나?
없었어.
어?
없었어. 더 무서워.
왜? 아, 어, 어.
응.
야, 이거 아까 왜 이렇게 더 깊어진 것 같지?
어.
그치?
뒤로 빠져서 물어보자, 사람들.
어.
야, 아니냐, 아닌 것 같아.
응.
이쪽 아닌 것 같아.
그래, 빠져.
아니야.
가, 가.
이쪽 확실해, 아니야.
올라가. 너 먼저 올라가.
음, 싫어.
어, 아유, 조심해.
싫어. 위험해,
아, 이 어은돌 여기 되게 무섭네.
할 줄 알아.
저 아줌마한테 물어봐야 돼.
어, 됐다.
응.
어, 됐다.
자, 여기 또 한 마리 살조개. 살조개가 살아있을까요?
이게 맞나?
아, 꽈가가광.
엄마, 한 김에 여기 꽃게까지 잡아주세요.
꽝꽝꽝꽝. 어디?
어디 갔지?
도망갔지.
아. 아! 도망가지 마.
아, 어은돌의 추억은 이렇구만요.
안 돼.
저렇구만요.
오. 야, 온도를 볼 줄 알았다니.
좋을 줄 알았더니.
응. 오.
히히히히.
음.
역시 우리는 꽝지락이었습니다.
와.
꽝, 꽝, 꽝. 꽝이더냐?
같이 가요, 엄마도 안 보여.
가다가 서준아, 어쩌면 해삼을 발견할 수도 있어.
응. 응. 아, 진짜 아니네.
돌밑이라 그랬는데, 해삼은?
응? 해삼?
돌밑. 어, 근데 바람이 안 부니까 물색은 보인다, 아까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잘 보이지 않니?
응.
이거 해삼 아니겠지?
왜요?
이거 튀어나온 거 돌멩이니? 돌멩이. 아유, 우리 서준이에게 즐거움을 선, 선물해줘야 되는데.
이거 해삼 한 마리라도 잡아서 해삼이 아니고 꼭 발생하는 거라도 한 번이라도 보고만이라도
서준아, 후레쉬 한번 켜봐.
나 꺼졌어. 저 너무 잡았는데 꺼졌어.